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1장 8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아멘. 2020년 2월에 개봉했었던 1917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 영화는 1차 세계대전을 배경으로 한 영화입니다. 독일군과 영국군의 전쟁에서 독일군이 패하고 후퇴합니다. 하지만 이는 영국군을 끌어들이는 유인 전술이었습니다. 영국군 지휘부는 나중에 그 사실을 알았지만 전선의 해당 부대와는 연락이 끊기고 맙니다. 그대로 전진한다면 1600명이 몰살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해당 부대에게 다음날 아침까지 공격 중지 명령을 전하기 위해서 전쟁터 한복판을 가로지르는 스코필드와 블레이크의 이야기를 다룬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블레이크는 전하러 가는 부대에 자신의 형이 있고 지도도 잘 볼 수 있기 때문에 상부에서 블레이크를 지목하여 불렀습니다. 근데 스코필드라는 사람은 아무런 관련이 없었지만 블레이크랑 같이 상관에게 갔다가 얼떨결에 막중한 임무를 맡게 되었습니다. 스코필드가 블레이크에게 물어봅니다. 왜 하필 나를 선택해서 함께 가자고 한 거야? 이렇게 물어보자 블레이크는 말하기를 평소와 다를 바 없는 줄 알았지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냥 평소처럼 잡일을 시키거나 심부름을 시키는 줄 알고 그를 데려갔었던 겁니다. 우리의 인생은 내일도 오늘과 똑같은 삶을 살 것 같다고 생각하지만 때론 전혀 예상치 못하는 일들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어제 밤에 설교를 준비하는데 갑자기 긴급 재난 문자가 와서 깜짝 놀랐습니다. 아마 성도님들 중에서도 주무시다가 그 경보음을 듣고 가슴이 철렁하신 분도 계실 겁니다. 북한 대남전단 추정 미상물체가 식별되어서 야외활동 자제 및 식별 시 군부대에게 신고하라는 문자였습니다. 이게 무슨 일인가 뉴스를 찾아보니까 전방지역에서 풍선 10여 개가 식별되었고 떨어진 일부의 풍선에는 오물이 매달려 있었다라고 합니다. 사람들이 이 문자를 받고 소방서에 문의 전화를 엄청 많이 하고 인터넷으로는 생필품을 많이 시키었다라는 댓글도 있었습니다. 전쟁이 일어난 걸로 생각을 한 것이죠. 이런 국가 위급 문자를 받고 쉽게 넘길 수 없는 이유는 주변 국가에서 전쟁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시대에 우리나라 또한 전쟁이 난다고 해도 전혀 이상할 것이 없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내일이 오늘과 같을 것 같고 오늘 계획한 일을 내일 무사히 할 것 같지만 평소와 다른 내일이 펼쳐져도 이상하지 않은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코로나를 겪었을 때도 온 국민이 마스크 쓰고 여행도 못 가고 지인도 만나지 못하고 개인의 삶을 이렇게 통제받을 것이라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내일도 오늘과 같은 하루가 될 것이라 생각하고 반년 뒤에, 1년 뒤에 여행이나 유학, 이민, 결혼 같은 것들을 계획했지만 당시 대부분 무산되거나 미루어졌습니다. 저도 그때 새로운 사역지로 부임하였고 새로운 교회에 막 적응을 하려고 할 때 코로나가 터져서 교회에서 계획하고 있었던 대부분의 것들을 하지 못했습니다. 한 해 계획했던 휴가 계획, 여행 계획은 다 취소했던 기억이 납니다. 다니엘이 살았던 시대가 이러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평화로운 일상을 살아가고 있었고 내일도 자신들이 계획한 대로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바벨론이 예루살렘으로 진격해 옵니다. 다니엘서 1장 1절 말씀입니다. 유다왕 여호야김이 다스린 지 3년이 되는 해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을 에워쌌더니. 여호야김이 즉위하여서 3년 만에 국제 정세에 큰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바벨론이 근동지방의 강자였던 앗수르를 무찌르고 강대국으로 떠올랐습니다. 애굽왕 바론느고가 확장하는 바벨론의 세력에 대항하기 위해서 갈그미스라는 곳에서 전투를 했습니다. 하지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애굽왕 바론느고를 쳐부수고 승리하여서 중동의 패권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여세를 몰아 같은 해인 주전 605년에 유다를 침공하고 예루살렘을 포위했습니다. 그렇게 포위해서 완전히 예루살렘을 멸망시키진 않았지만 두 가지 일을 하였습니다. 하나는 젊고 유능한 유대인 귀족 엘리트들을 포로로 잡아간 것입니다. 역사학자 요세푸스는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 모두가 왕의 친척이었다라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포로가 되어서 바벨론으로 끌려가는데 이때 나이를 15세 전후로 추측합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께 예배하던 성전 기구들을 바벨론 나라의 전리품으로 노획을 해서 바벨론 우상 신을 섬기는 그 신들의 보관소에 두었습니다. 바벨론은 역사적으로 강대국이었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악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천사들이 하늘에서 이렇게 부르짖는다고 말씀합니다. 요한계시록 18장 2절 말씀입니다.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바벨론은 귀신의 처소이고 더러운 영이 모이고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악한 나라를 넘어서서 악한 세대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지금도 시대가 악하다고 하지만 아무래도 바벨론보다는 못할 겁니다. 이 시대는 왕이 곧 신이고 왕의 명령이 곧 법이 되었습니다. 왕의 명령으로 황금상을 세우고 그 앞에서 엎드려 절하라고 합니다. 누구든지 그 명령을 어기는 자는 죽임을 당하는 그런 상식과 이성이 없는 시대였습니다. 그런 시대 속에서 다니엘은 포로로 끌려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의인으로 살아갑니다. 에스겔서 14장 14절 말씀입니다. 비록 노아, 다니엘, 욥 이 세 사람이 거기에 있을지라도 그들은 자기의 공의로 자기의 생명만 건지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다니엘은 평소 다를 바 없는 일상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특히 그는 유대의 왕족 출신으로 점점 하나님을 떠나는 이 시대 유다 사람들을 어떻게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할지, 나중에 나라를 어떻게 섬겨야 할지 그런 계획과 목표를 향해 가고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하루아침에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서 자신의 계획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다니엘은 아무리 자신이 예상하지 못했던 내일이 찾아오고 아무리 어렵고 악한 시대 속에 살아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인정받는 의인으로 살아갔습니다. 악의 상징인 바벨론에서 용기 있는 믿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다니엘의 모습을 살펴보면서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어느 상황에서나 용기 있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다니엘은 자신의 이름대로 살아간 사람입니다. 다니엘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은 재판관이시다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의 통치자이시고 주관자이심을 믿고 인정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다니엘서가 다루는 주제이기도 합니다. 세상이 변하고 세상을 다스리는 나라가 변하고 왕이 바뀌어도 다니엘서는 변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통치입니다. 하나님이 온 세상의 재판관이시라는 거죠. 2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유다왕 여호야김과 하나님의 전 그릇 얼마를 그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그것을 가지고 시날 땅 자기 신들의 신전에 가져다가 그 신들의 보물 창고에 두었더라. 남유다가 어려움을 당하고 바벨론에 의해서 성전이 허물어지고 포로로 끌려가는 이 일의 주체가 바로 주께서 하신 일이다라고 다니엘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니엘 9장 12절에서도 주께서 큰 재앙을 내리셨다고 말씀합니다. 주께서 큰 재앙을 우리에게 내리사 우리와 및 우리를 재판하던 재판관을 쳐서 하신 말씀을 이루셨사오니 온 천하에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일 같은 것이 없나이다. 본문에 나오는 주께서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아도나이입니다. 아도나이는 모든 것을 소유하고 모든 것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의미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다니엘이 여호와를 아도나이로 칭한 것은 주님이 다스리는 나라는 남유다뿐만 아니라 신흥 강국 바벨론까지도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싶은 겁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꿈에서 하늘까지 닿아 있는 아주 큰 나무를 봅니다. 이 나무에는 많은 열매가 맺혀 있고 새와 들짐승들이 깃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거룩한 자가 하늘에서 내려와서 그 나무를 베어서 그 나무에 깃든 모든 들짐승들이 떠나가게 만들고 열매를 다 떨어뜨립니다. 그리고 남겨진 그루터기는 7해 동안 그렇게 들풀 가운데 지내야 한다라는 그런 꿈을 꿉니다. 느부갓네살은 거대한 나무는 자신이고 그 나무에 맺힌 열매와 깃든 짐승들은 나라의 풍요와 백성들임을 알기 때문에 이 꿈으로 인해서 근심합니다. 그때 하나님의 영으로 감동된 다니엘을 불러서 그 꿈을 해석하게 합니다. 그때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왕이 온 세상을 다스리는 것 같지만 지금의 당신이 있게 한 것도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다니엘 4장 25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왕이 사람에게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며 소처럼 풀을 먹으며 하늘 이슬에 젖을 것이요 이와 같이 7대를 지낼 것이라. 그때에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아시리이다. 또 그들이 그 나무 뿌리에 그루터기를 남겨두라 하였은즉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줄을 왕이 깨달은 후에야 왕의 나라가 견고하리이다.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면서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는 것을 알게 하신다라고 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의 말에 깊은 감명을 얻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다니엘 4장 37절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나 느부갓네살은 하늘의 왕을 찬양하며 칭송하며 경배하노니 그의 일이 다 진실하고 그의 행하심이 의로우심으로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라.
바벨론 제국의 왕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칭송하고 경배한다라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하지만 이방 나라의 왕도 자신이 바벨론 제국의 왕이 될 수 있었던 것이 하나님께서 그 자리를 허락해 주셨다라고 고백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리고 계십니다. 수천 년 전의 종교가 곧 그들의 문화이자 신념이었던 그들도 하나님이 통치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이 바벨론에 끌려갔음에도 늘 용기 있는 믿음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은 세상의 통치자가 바벨론 왕이 아닌 하나님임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 아무리 악이 득세하고 세속적인 삶으로 가득하다 할지라도 우리는 세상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를 믿고 담대하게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다니엘은 참된 용기를 보여주었습니다. 8절 말씀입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용기 있는 믿음은 세상과의 단절이라고 우리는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세상에 왕이 주는 음식과 포도주, 즉 문화와 생활, 편안함을 주는 모든 것을 거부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이 때론 금욕주의로 이어질 때가 있습니다. 금욕주의는 인간의 육체적인 욕망을 죄악시하는 겁니다. 그래서 밥을 먹고 즐기는 것, 잠을 실컷 자는 것, 오락을 즐기는 것, 그리고 성적인 쾌락을 즐기는 것, 이런 육체적인 즐거움을 추구하려 하지 않습니다. 금욕주의는 육체적인 욕망을 악하고 더러운 것으로 규정합니다. 그래서 육체와 물질을 무시하고 오직 영적인 것만을 중요시합니다. 하지만 다니엘이 보여준 용기는 금욕주의가 아니었습니다. 바벨론 문화와 음식을 거부하고 영적인 것만을 위해 살아가기로 결단한 것이 그의 용기가 아니었습니다. 다니엘은 친구들과 함께 바벨론의 생활과 풍습을 익혔습니다. 그들은 환관장이 각자에게 지어준 바벨론의 이름을 그대로 받았습니다. 낯선 바벨론 철학과 점성술을 중심으로 한 이교도적인 종교 교육도 받았습니다. 만약 금욕주의로 극단적으로 하나님만을 위해 살아간다라고 했다면 그는 바벨론의 이름도 거부했어야 됐고 그들이 가르쳐주는 학문과 생활과 풍습에 강력하게 저항했어야 합니다. 그들의 주는 직위도 거부했어야 하지요. 다니엘은 그 모든 것을 받아들이지만 음식만은 거부합니다.
학자들은 다니엘과 친구들의 이 놀라운 행동에 대해서 여러 가지 해석을 내놓습니다. 대표적으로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기 위해서다라고 말을 합니다. 당시 왕의 음식은 신전에서 신들에게 예물로 바쳐졌다가 나오는 음식입니다. 우상에게 바쳐졌던 음식을 거부하는 거죠. 또한 바벨론 사람들은 돼지고기와 말고기도 먹었습니다. 율법은 이런 고기 먹는 것을 부정한 것으로 규정했기 때문에 이런 부정한 음식을 먹는 율법을 범함으로 자신들이 부정해지는 것을 막기 위함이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하지만 한 신학자는 채소마저 시중에 유통되기 전에 신들에게 제물로 바쳐지기 일쑤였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이방 땅에서 율법적으로 정결을 지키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안식일을 제대로 지킬 수도 없었고 율법들도 지킬 수 없는 환경이었습니다. 그렇게 바벨론에서 음식을 가려 먹는다고 해서 그 사람이 정결을 유지할 가능성이 없다라는 것이죠. 또 다른 해석은 다니엘이 정치적인 이유로 이런 행동을 취했다라고 주장합니다. 바벨론 왕이 주는 음식을 먹는다는 것은 철저히 갑과 을의 언약적 관계를 맺고 그의 권위에 순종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즉 다니엘이 왕의 음식을 거부하는 행위는 느부갓네살과의 관계를 거부하는 행위라는 거죠. 만약 다니엘이 이러한 의도에서 왕의 음식을 거부했다면 왕의 모든 음식을 거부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왕이 주는 채소는 먹었습니다. 더군다나 다니엘이 느부갓네살과의 관계를 거부하기 위해서 이런 일을 했다면 그들은 바벨론에서 살아남을 수 없었을 겁니다. 바벨론은 반역의 모습이 조금이라도 비치면 자비를 보이지 않는 피해의 제국이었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해석은 다니엘이 민족의 슬픔을 표현하고 남에게 강탈한 풍요로움을 거부하기 위해서 왕의 음식을 거부했다라고 주장합니다. 고기와 포도주는 잔치의 상징이기 때문에 다니엘과 친구들은 바벨론까지 끌려온 유다의 슬픈 현실을 생각하면서 음식을 거부했다라는 것이죠. 만일 이런 이유로 다니엘이 음식을 거부했다면 그들은 평생 정치계에 입문하면 안 됐습니다. 정치계에 입문하는 순간 왕의 녹을 먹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왕의 녹은 다 다른 나라들로부터 탈취하여서 얻은 물질과 음식이기 때문이죠. 또한 고기와 포도주는 잔치상에도 나오지만 장례식에도 사용되었기 때문에 크게 설득력이 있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다니엘은 자신들을 살리시는 이는 하나님이다라는 사실을 고백하고 드러내기 위해서 이런 행동을 취했다라는 주장입니다.
다니엘과 친구들은 바벨론의 왕의 선처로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좋은 음식도 먹어서 얼굴에 빛이 나게 됩니다. 그렇게 외국에서 성공을 거둔다면 이 모든 영광이 느부갓네살에게 돌아갑니다. 하지만 다니엘은 바벨론이 줄 수 있는 최고의 음식을 거부하고도 왕이 내린 음식을 먹은 사람보다 얼굴이 더 좋아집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건강하고 바벨론에서 가장 뛰어날 수 있었던 것은 왕이 제공해주는 음식과 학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살펴 주신 결과라는 것을 증명해 내기 위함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학설이 가장 신뢰가 됩니다. 다니엘서 1장 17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진정한 용기는 세상을 거부하고 세상 밖에서 거룩함을 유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니엘은 바벨론 사람들의 요구를 최대한 수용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신앙과 양심을 팔면서까지 모든 것을 수용하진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서 분명한 선을 그었습니다. 즉 우리가 가져야 할 용기는 세상 속에서 우리가 들어가 살고 있지만 정말 중요한 선을 긋고 살아가는 겁니다. 세상의 문화와 생활 속에서 살아가지만 우리는 그런 문화와 생활의 덕을 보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고 지키신다라는 고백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과 같은 문화와 생활권에서 살아가지만 분명히 지켜야 할 신앙의 선, 믿음의 선을 가지고 그것만을 우리가 지켜내며 살아가는 것이 용기 있는 믿음이라는 겁니다. 그 지켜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만 유일하신 하나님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바벨론으로 끌려갔을 때가 10대 소년이었지만 시간이 흘러서 80세가 넘는 나이가 되었습니다. 다니엘은 나이가 많이 들었지만 다른 사람보다 총명하여서 가장 높게 평가받는 총리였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다니엘이 잘 되는 것을 시기하여서 그의 흠을 찾으려 했지만 도저히 찾아낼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흠이 있었는데 그는 늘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한다라는 겁니다. 총리들과 고관들이 다니엘을 곤경에 빠뜨리기 위해서 30일 동안 다리오 왕 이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기도하면 사자 굴에 넣는 법을 세워놓습니다. 하지만 자신을 음해하려고 만들어낸 법임을 다니엘은 알면서도 자신이 정한 믿음의 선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다니엘 6장 10절 말씀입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다니엘은 세상의 고관으로 살아가면서 자신이 정한 믿음에 대한 뜻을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사자굴에 들어가 죽임을 당한다 할지라도 말입니다. 바벨론은 다른 나라를 정복하는 두 가지 전략을 사용하였습니다. 강한 군사력으로 다른 나라를 힘으로 굴복시킵니다. 또 하나는 자신의 나라에 도움될 만한 인재들을 동화시키는 겁니다. 바벨론 제국의 왕이 먹는 음식과 왕이 주는 의복과 침상을 제공합니다. 바벨론식으로 이름을 바꾸고 언어와 교육을 시키고 관직을 주면서 자기 민족의 정체성을 없애버리고 바벨론을 섬기는 충신으로 만듭니다. 사단의 전략도 비슷하지요. 먼저는 강한 핍박과 고난과 어려움을 줄 때도 있습니다. 초대교회나 우리나라에 기독교가 처음 들어왔을 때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죽임을 당합니다. 믿음을 가지고 살다가 고난을 만나고 어려움을 당하고 손해를 보기도 합니다. 또 한 가지 사단의 전략은 세상과 동화되게 하는 겁니다. 편안함을 주고 삶의 부족함이 없도록 물질의 넉넉함을 주고 삶의 문제가 전혀 없는, 그래서 하나님의 도움이 그렇게 필요하지 않는 상황이 되어서 그 자리에 안주하게 합니다. 로마 교황청도 핍박이 없어지고 점점 예배당이 세워지고 권력을 갖게 되고 부족함 없이 부를 축적하다 보니 하나님을 찾지 않고 세상에 동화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니엘이 두려워하고 경계하고 있었던 것은 내가 그곳에서 불이익을 당하면 어떻게 하지? 죽임을 당하면 어떻게 하지? 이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곳에서 그렇게 좋은 대접을 받고 미래가 보장되고 그곳 생활이 익숙해지면서 바벨론 문화에 동화될 것을 두려워하고 경계합니다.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이 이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리시고 자신을 먹이시고 입히신다라는 것을 잊어버릴까 두려워합니다. 그는 왕의 음식과 포도주를 거부하기도 하고 창문을 열어 하루 세 번 예루살렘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런 행동은 자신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은 느부갓네살 왕이 아닌 창조주 하나님임을 계속해서 잊지 않기 위한 하나의 장치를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다니엘도 그렇게 그 생활에 안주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자신의 인생을 통치하시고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임을 잊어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바벨론에 살아가면서 육적으로 정결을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다니엘은 그것을 인정하고 그의 영혼만은 정결을 유지하기 위해서 믿음의 선을 그었고 그것을 유지하기 위한 장치들을 만들었습니다. 우리 또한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세상에서 완전히 구별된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문화를 접하고 신문물을 맛보고 세상의 음식을 먹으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우리가 세상에 살아간다고 해서 세상에 완전히 동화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영혼만은 거룩함을 유지해야 되고 구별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살기 위해서 예배의 장치를 만들고 기도의 시간을 정하고 말씀을 읽으면서 각자 그 믿음을 지켜나가기 위해서 거룩한 장치를 만들어 놔야 합니다. 세상에 살지만 세상과 완전히 동화되지 않는 것, 이것이 진정한 용기입니다. 그런 용기를 가진 자들을 하나님은 세상에 침몰되도록, 왕따가 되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다니엘은 바벨론에서 지내면서 총 4명의 왕을 거쳐갑니다. 느부갓네살, 벨사살, 다리오, 또 고레스 왕입니다. 그렇게 4명의 왕을 거쳐가면서 다니엘은 모든 왕들에게 인정받고 높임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다니엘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임을 알았고 그가 가장 지혜롭고 현명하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해석하기 어려운 꿈을 꾸면 다니엘에게 달려가서 그 꿈을 해석해 달라고 요청합니다. 자신이 방황하게 되고 심지어 죽게 된다라는 예언을 들어도 다니엘을 존중해 줍니다. 다니엘이 사자굴 속에 들어가는 것을 누구보다 마음 아파한 왕이 다리오 왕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향해서 용기 있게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는 자와 함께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큰 은총을 받은 다니엘은 바벨론, 메대, 바사 이 세 개 제국에 이르면서 나라가 바뀌고 왕이 바뀌어도 고위 관직으로 등용되다가 결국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은혜를 받습니다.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이름은 언급되진 않지만 그가 믿음으로 행했던 일을 기록하면서 그의 믿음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히브리서 11장 33절에서 34절입니다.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리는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의 마음의 통치를 하나님께 받으며 살아가야 합니다. 세상 속에서 세상의 지배를 받고 살아갈 수밖에 없지만 이 세상에 동화되어 살아가지 않고 마음의 뜻을 정하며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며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다니엘과 같이 용기 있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입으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시고 지금도 이 세상을 통치하고 계신 하나님, 오늘도 세상에 살아가면서 믿음의 자리를 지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지만 급변하는 세상 속에서 눈에 보이는 현상만 쫓아 살며 우리의 안위와 세상에 동화되어 하나님의 통치를 보지 못하고 살진 않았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의 믿음의 눈을 열어주셔서 지금도 하나님이 이 세상을 통치하고 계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고 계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온 세상의 통치자 되시는 하나님을 우리 마음의 왕좌에 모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로 뜻을 정하게 하시고 그 뜻을 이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진정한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